안 된다. 이렇게 얘기를 다들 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인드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. 아시겠습니까? 네. 하여튼 안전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좀 그래 생각을 해보시다. 그리고 두 번째, 우리가 그 뭐지 그 저쪽에다가 그 만들었잖아요. 그 쉼터 만들었는데 지금 몇몇만 지금 익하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안에 들어가는 물건들, 집기들. 지금 필요한 게 집기가 소파 한 개 정도 더. 그 다음에 침대, 매트리스 한 거.
침대요 형님, 그거 뭐 하려고?
아, 가다가 피곤하면 자도 돼.
누구랑요?
여자는 안 되고.
장판만 있으면 돼.
아, 왜 안 되잖아.
여자는 되고야.
저 누구야?
하여튼 장소는 하고 TV는 구덩이가 준다했고 32인치 LED TV로. 구덩이가 기증한대서. 그리고 중요한 건 청소. 청소 지금 바닥하고 청소가 전혀 안 되는 상황이라서 금요일 저녁에 청소 번개를 한번 올릴 겁니다. 그때는 원래 우리가 아니 청소 간단히 하고 우리가
예, 형, 요 이따 가 어디 가요?
한 2시간 정도
월파으로 이렇게 마십니다.
아, 월파 가요?
밀대 하나, 벽 같은 싱크대 청소 2시간 정도 거야. 아, 냉장고 다 우리가 뭐 그 정도까지만 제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.